북한에서 부자 되는 법? 딱 한 가지. 불법을 하면 부자 돼요. 일단 하지 말란 걸 하면 됩니다. 김정은이가 하지 말란 걸 하면은 무조건. 일단 북한은 국경 쪽에는 밀수하지 말라면 밀수를 해야 되고요. 우리나라도 밀수로 돈 번 시절이. 아니 근데 우리나라는 누구랑 밀수를 해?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북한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 좀 하려고 하는데, 요거는 북한 김씨 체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북한의 당간부들이 어떻게 뇌물을 주고받으면서 그 자리를 유지하는지 대해서. 이 북한의 지방은 평양이랑 매우 달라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도당이라든가 군당 이런 데서 간부 등용을 해요. 근데 최근에는 워낙에 북한의 이제 그 우리 또래 젊은 세대들이 이제 장마당 세대들이 많이 물갈이하다 보니까 장마당 세대들은 기본적으로 장마당에 의존해서 돈을 벌어서 이제 쓰는 세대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뭐 당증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뭐 그 당간부라던가 대학 자격증이라던가 이런 걸 거의 다 돈으로 삽니다. 원래 공산국가는 뇌물이 없이는 절대적으로 체제를 운영하기가 힘들거든요. 내가 만약에 당간부를 너무 하고 싶어. 근데 이제 그 학교에서 대학 추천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학교를 나온 사람들은 3년 동안 가서 군사복무를 하고 후보당이라는 그 입당 후보당을 해갖고 와서 이제 그 간부 등용을 해가지고 지도원부터 이제 그 경력을 쌓아가면서, 그 중에서 만약에 내가 돈이 없다 이러면 절대적으로 간부가 될 수가 없어요. 현금 박치기예요. 북한은 뭐든지 다 현금. 왜냐면 북한은 은행이 없거든요. 은행이 있긴 있지만 그건 이제 북한의 김정은의 은행이고, 만약에 내가 간부 등용을 하겠다고 뭐 조선중앙은행에다가 그 돈을 넣었어요. 이러면 이제 그 검열이 붙기 때문에 그 많은 돈은 절대적으로 은행에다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한국에도 이런 그 다양한 뇌물 때문에 엄청나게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건 거의 완전 북한과 하늘과 땅 차이예요. 여기는 거의 뭐 몇 억씩 주식도 뭐 몇 주씩 막 주고 받고 이런 거 하잖아. 근데 북한은 주식이 없으니까 온전히 그냥 현금화거든요. 그렇다 해서 카드를 줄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또 계좌이체 할 수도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현금. 북한의 뇌물은 먹어도 깔끔하지. 왜냐면 현금화하기 때문에. 당간부 하면 뭐가 좋은데요? 당간부를 딱 하기 시작하면은 그 뇌물을 받아 먹을 수가 있어요. 당간부들이 그 자리, 직책이 정말 그 다양하거든요. 근데 당간부를 한다고 해서 뭐 지도원, 어디, 뭐 군당 지도원 이런 사람들은 별 쓸모가 없어. 그래서 가장 좋은 그 직업은 이제 조직비서. 조직비서라는 것은 이제 그 송이를 입당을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한 모든 그 입당 서류를 이 조직비서가 이제 다 써가지고 제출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승인이 떨어져가지고 이 사람이 입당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가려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조금 뇌물을 더 주면은 입당할 수 있는 편대 하나로 온갖 뇌물을 다 먹거든요. 그리고 일단 당간부라고 하면은 그 사람이 그 이제 직책이 노동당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로 보장이 되는 직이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이 하는 모든 뭐 이런 동원이라든가 뭐 다양한 이런 데 안 나가잖아요. 근데 뭐 만약에 그 조직비서라고 하더라도 약간 물러터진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 앞가림을 못하는 사람들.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사람들한테 그 따돌림 당하는 거지. 북한에서의 그 당간부도 이제 그 토대에 따라 달라요. 만약에 김정은의 옆자리에 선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하나같이 백두혈통입니다. 이 백두혈통은 뭐냐면 김일성 때부터 함께 해온 사람들, 김일성이랑 함께 해서 김일성의 자리를 빛내준 사람들, 김일성이랑 같이 했던 사람들이 낳은 자식들 있잖아요. 그 자식들은 김정일이랑 이제 같이 일을 하거든요. 중앙당에서. 그래서 김정일의 그 같이 그 자리를 빛냈던 사람들이 지금의 김정은을 이제 또 빛내는 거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제 백두혈통, 한마디로 말해서 최고의 혈통이거든요. 최근에는 그런 직업에 거의 뭐 그 밑에 그림자에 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달러로 이제 한 막대기 두 막대기 하는데 북한에서 10,000달러를 한 막대기로 세거든요. 대학교도 부류가 있어요. 최고로 제일 센 학교가 김일성 종합대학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 김책공업대학, 뭐 리과대학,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우리 양강도 도대학을 나왔다 이러면 이제 그 도내에서만 당간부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이제 북한은 기본적인 이 뇌물을 바치지 못하면은 약간 멍청한 소리를 들어요. 뇌물을 잘 바치는 사람을 웬만하면 자기 밑에 이제 그 이런 부하로 두거든요. 한마디로 말해서 북한에서는 아첨은 그 발전의 지름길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자기 그 권력을 통해서 밀수도 좀 잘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사는 데는 좀 편한 거죠. 북한은 북한 화폐가 가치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북한에서 북한 화폐를 북대기 돈이라고 하거든요. 일단 북대기라는 거는 그야말로 쓰레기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런 그 북한의 그 화폐는 화폐를 취급을 안 해줍니다. 일단은 북한의 화폐가 그렇게 그 금융으로서 힘을 못 쓴다라는 것은 북한 경제 시스템이 완전 망했거든요. 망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김정은부터 시작을 해서 김정은 밑에 부하들부터 쭉 내려오는 모든 당간부들은 이 달러, 한마디로 북한에서는 이제 현화라고 하거든요. 앞에 이제 그 이런 머리만 보면은 그냥 눈이 그냥 뒤집어집니다. 이 달러가 왔다 갔다 하면은 그 사람은 이제 그야말로 승승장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김정일 때까지는 토대를 정말 많이 봤어요. 김정은이가 딱 올라서면서 이런 혈통 같은 걸 절대로 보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북한은 김정은 시대부터 그게 없어졌어요, 토대가. 근데 일단 어떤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냐면 장마당 세대다 보니까 이 머니 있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김정은이 또 요즘 젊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김정은이가 이제 그 나이 많은 사람들은 다 이렇게 제거하고 나이가 어린 사람들로 이렇게 이제 다 그 지 간부로 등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힘 있고 돈 있는 사람은 무조건 애국자로 칭합니다. 내가 만약에 그 이제 이 뭐 힘으로 못하면은 머니로 해라. 이 돈도 애국이라고 하거든요. 뇌물을 받아 먹잖아요. 그럼 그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북한에 있을 때는 항상 나만 잘 살아야 되고 항상 저만 압승해야 되고 항상 그런 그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에 와보니까 그와 반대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이제 불우이웃 돕기 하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에도 전에는 부패가 심했지. 근데 지금은 부패를 했다가는 큰일 나는 거잖아. 북한도 역시 부패는 정말 어마어마하지만 만약에 북한에서 미투부터 시작을 해서 김영란법 이거부터 시행을 하면은 그냥 싹 다 죽어야 돼. 김정은부터 아마 그 체제 아마 무너질걸? 북한이 워낙에 그 폐쇄된 사회이기도 하지만 워낙에 이 뇌물이 없으면은 절대적으로 못 사는 사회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북한 사람들이 살기가 훨씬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북한은 원래부터 살기 힘든 나라였어요. 김일성 때부터 살기 쭉 힘들었어. 전문가라고 나오신 분들이 다 예언을 했어요. 뭐 김정은 정권이 뭐 3년 못 간다, 뭐 5년 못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보자. 2012년이죠. 13, 14, 15, 16, 17, 18, 19. 와, 진짜 거의 7년 되네요. 7년. 아직까지도 김정은 체제가 건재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북한 주민들이 많이 힘들고 또 이제 그 밑에 당간부들 자체가 뇌물을 엄청 많이 받아먹으면서 김정은한테 아첨을 하기 때문에 저 체제가 아직 무너 안 지고 저렇게 있어요. 북한 요즘 농사는 잘 되는 건가? 북한 땅이 지금 거의 다 벌거숭이였거든요. 그래서 북한은 이제 뭐 비료라던가 그리고 이제 다양한 뭐 천연 뭐 이런 뭐 퇴비라든가 이런 걸 써야 되는 이게 쓰는데 흥남 비료 공장에서 요소 비료랑 그리고 이제 질환 비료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것도 북한 그 주민들이 다 충족을 할 수 있는 그럴 만한 양이 아니거든요. 이 당간부들이 이럴 때는 이제 되게 좋은 게 여러 당간부들이 이런 그 비료를 빼돌려 가지고 비싸게 장마당에 나가서 이제 팔아서 돈을 쓸 수가 있어요. 현금화를 할 수가 있어요. 자기 권력을 가지고. 올해가 가장 농사가 많이 안 됐다라고 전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올해부터 내년 그 봄날까지는 북한 주민들이 가장 힘든 시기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북한에는 청소년 범죄가 있었나요? 북한은 청소년 범죄가 있어요. 북한도 이제 그 소년 단련대라고 있는데 청소년들이 가는 그런 그 교양 그 단련대가 있거든요. 한 1년 정도 이렇게 갔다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송이에요. 송하. 구독과 좋아요는 알아서 눌러주세요.